안녕하십니까. 사전처럼 외워하는 민법 조문 해설 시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까지는 꼭 좀 해주시고요. 알람 설정은 이제 조금 여유가 있으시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백팔십칠 조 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백팔십육 조를 봤죠. 법률행위, 계약 등을 통한 부동산 물건의 득실 변경을 등기를 하라고 돼 있지. 근데 백팔십칠 조는 그 등기가 필요 없는 거예요. 법률에 의한 부동산 물권 변동은 등기를 요하지 않는다. 그 예시가 상속을 받았거나 국가가 땅을 강제로 수용했거나 판결을 받았거나 경매를 받았거나 이런 경우에 토지 건물에 관한 물권의 취득, 취득이라고만 되어 있지만 변경 소멸을 포함해서 등기가 필요 없다. 요게 백팔십칠 조 본문 단서. 그러나 등기하지 않으면 처분하지 못한다. 자, 여기서 처분은요, 이전 등기를 생각하시면 돼요. 처분은 뭐라고요? 이전 등기. 그래서 먼저 예를 들어서 갑의 A 토지가 있다. 갑이 사망을 하고 을이 상속받았다. 그럼 백팔십칠 조 본문에 따라서 을은 등기 없이 소유권을 취득해. 언제? 갑이 사망한 때. 근데 을이 이 땅을 팔아. 자, 매매 계약을 할 때는요, 을의 이름으로 등기 없이 계약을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을이 병한테 등기를 넘겨줘야 되잖아. 이게 처분이야. 을이 병에게 등기를 넘겨줄 때는 먼저 을의 이름으로 등기를 하고 등기를 넘겨줘라. 이게 백팔십칠 조 단서의 취지입니다. 이렇게 안 해놓으면요, 을은 마치 갑병이 매매한 것처럼 꾸며가지고 갑에서 병으로 바로 등기를 넘겨줌으로써 세금을 떼먹는 놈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아, 그걸 막기 위해서 을은 병에게 땅을 팔고 그 다음 병에게 등기를 넘겨줄 때는 을의 이름으로 먼저 등기를 하고 등기를 넘겨줘라. 그게 백팔십칠 조 단서의 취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속 등 법률행위가 아닌, 즉 법률 규정 등을 통한 부동산 물권이 변동이 될 때는 등기 필요 없고, 다만 세금 등을 포탈하는 놈들을 막기 위해서 등기 없이 취득한 부동산 물건을 타인에게 등기를 넘겨주려면 먼저 자기 이름으로 등기를 하고 넘겨줘라. 이런 식으로 규정을 하고 있는 게 백팔십칠 조의 취지가 됩니다. 상속, 공용지수 판결, 경매, 기타 법률 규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앞에 있는 것들은 법률 규정의 예시가 되는 거고요. 기타 법률이라고 되는 이 법률에는 관습법을 포함하게 되죠. 물권의 취득이라고만 되어 있지만 변경, 소멸을 포함하는 걸로 해석을 합니다.
즉 당사자 의사 매매와 같은 계약이 아닌 법률 규정에서 물권이 변동되는 경우를 말하며 등기 없이도 완전한 물권 변동이 일어납니다. 갑이 사망했을 때 그 갑의 부동산은 갑이 사망한 때 상속인에게 등기 없이 소유권이 넘어가게 됩니다. 상속 같은 경우는 피상속인 돌아가신 분이 사망한 때 소유권이 넘어가고요. 공용징수는 강제 수용을 말하죠. 판례가 하나 있어요. 토지 수용법 등에 따라 토지를 수용하는 경우에 국가 등이 과실 없이 진짜 소유자를 알지 못한 채 등기부상 소유자를 소유자라고 보고 수용 절차를 마쳤다면 그 목적물이 진짜 누구 소유인지를 따질 필요 없이 기존 소유권을 소멸하고 기업자가, 국가가 권리를 원시취득한다. 뭐 없이, 등기 없이 수용 절차를 마치면, 그래서 강제 수용금을 지급 또는 공탁하게 되면 그때 등기 없이 권리를 취득하게 됩니다. 등기 없이 물권을 취득한다. 근데 이건 지우세요. 수용해야 한 물권 취득은 원시취득이지만 등기는 뭐 이전 등기를 하는데 등기해야 권리를 취득하는 게 아닙니다. 착각하기 쉬운데 등기 없이 취득합니다. 강제 수용은. 그 다음에 이제 판결의 문제인데요. 민사소송상 판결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행판결, 형성판결, 확인판결이라고 한 세 가지가 있는데 백팔십칠 조 판결은 요 형성판결만을 말합니다. 자, 이행판결은요, 뭐뭐 하라는 판결이에요. 매도인은 매수인에게 등기를 이전하라. 채무자는 채권자에게, 매도인은, 매수인은 매도인에게 대금을 지급하라. 이렇게 뭐뭐 하라. 이 판결이 이행 판결입니다. 반면에 형성 판결은 뭐뭐 한다. 법원이 계약을 취소한다. 공유물은 이렇게 분할한다. 공유물을 팔았고 대금은 이렇게 분배한다. 이렇게 뭐뭐 한다 판결이 형성 판결입니다. 백팔십칠 판결은 바로 이 형성 판결만을 말하고요. 예를 하나 기억합니다. 공유물 분할 판결. 확인 판결은요, 권리가 있던 사람을 있다고 확인해 주는 거고요. 없던 사람을 없다고 확인하는 거예요. 따라서 확인 판결에 의해서는 권리가 변동되는 게 아니에요. 있던 권리를 있다고 확인하거나 없던 권리를 없다고 확인하는 거지, 확인 판결에서 권리가 발생하거나 소멸하는 게 아닙니다. 따라서 백팔십칠 조 판결은 형성 판결만을 말한다. 이행 판결은 등기해야 되고요. 그 형성 판결은 공유물 분할 판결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형성 판결에는 이렇게 법원의 판결에 의해서 법률 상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판결 자체로. 판결 자체로 계약이 취소돼요. 판결 자체로 공유물이 분할됩니다. 이런 걸 형성 판결이라 하게 됩니다. 백팔십칠 조 판결은 그 형성 판결만을 말합니다.
경매. 당연히 국가기관의 공경매를 말하죠. 경매법원 또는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공경매를 말하고요. 언제 소유권을 취득하느냐? 대금을 완납한 때 등기 없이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기타 법률 규정에 관습법이 포함이 되고요. 물건의 취득이라고만 되어 있지만 변경 소멸까지를 포함한다 그랬죠. 신축 건물의 소유권을 취득하거나 채권 소멸했을 때 저당권이 소멸하는 경우 말소 등기 필요 없죠. 법정자 들어가는 것들, 법정상권 취득 같은 것들, 국가로부터 국유농지를 분양받아서 그의 분배농지 삼 년에 걸쳐서 분양대금을 상환 완료하면 등기 없이 소유권을 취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등기 필요 없다라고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다만 등기하지 않으면 처분하지 못한다. 상속 등을 통해서 등기 없이 취득한 부동산 물건을 매매할 때는 등기 없이 매매계약해도 되지만 매수할 때 등기를 넘겨주려면 상속인 이름을 먼저 등기하고 넘겨줘라 이런 뜻이죠. 그게 등기하지 않으면 처분하지 못한다 이 뜻이고, 이때 처분이란 이전 등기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조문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기출지문 상속에 의한 물권 변동 언제? 피상속인 사망할 때. 공용징수 강제수용이죠. 등기를 요하지 않는다. 공유물 분할 판결이라고 되어 있죠. 등기 필요 없죠. 부동산 소유권 확인 판결도 등기 같은 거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판결의 소유권을 취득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뒤에 있는 게 쫙 틀린 지문이에요. 등기해야 된다, 하지 않아도 된다가 아니에요. 소유권 확인 판결은 소유권이 있던 걸 있다고 확인한 거예요. 그러니까 확인 판결에서 권리가 변동이 안 되니까 등기 없이 취득한다, 등기해야 취득한다 이런 말 자체가 필요 없는 거예요. 공경매 언제 변동돼요? 대금을, 대금을 완납한 때죠. 건물을 신축한 사람은요, 등기 없이 소유권 취득하죠. 혼동은 이런 거예요. 갑소유 땅이 있어요. 을이 이 땅에 지상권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소유권을 취득해버려요. 그럼 을은 자기 땅에 굳이 지상권 필요 없잖아요. 그러면 지상권 소멸하는 거예요. 백구십일 조 일 항에 의하면 동일한 물건에 관한 소유권과 다른 물권이 동일한 사람에게 귀속이 되면 그 다른 물권은 소멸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혼동이야. 그러니까 혼동에 의한 물권의 소멸은 법률 규정에 의한 거야. 따라서 이 지상권 말소 등기 없이도, 여기서 말하는 등기는 말소 등기입니다. 말소 등기 없이도 소멸의 효력이 발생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말소 등기 없이도 소멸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제 등기 필요 없는 것들 쭉 출제가 된 것들이 있죠.
강제 수용을 통한 소유권 취득, 경매를 통한 소유권 취득, 건물 신축을 통한 소유권 취득, 채권 소멸에 의한 저당권 소멸, 말소 등기 필요 없죠. 법정자 들어가는 것들, 건물 전세권의 법정갱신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등기를 요하지 않는다. 등기 필요 없는 것들, 출제됐던 것들을. 우리 백팔십육 조 등기 필요한 것들이 있었죠. 지금 백팔십 조 등기 필요 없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구별을 좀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공유물 분할과 관련해서 공유물 분할, 합의 또는 조정, 이건 등기해야 돼요. 근데 공유물 분할 판결 이렇게 나오면 이건 등기 필요 없습니다. 이런 것들을 주목해서 등기 필요한지 등기 필요 없는지 문제에서 골라주실 수 있으면 됩니다. 등기를 요하지 않는 부동산 물건의 변동과 관련된 백팔십칠 조 본문과 단서 내용을 살펴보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